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나에게 다가와서 설득하려는 부도덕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처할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일관성의 원칙을 악용해서 나에게 다가와 설득하려는 부도덕한 사람들을 만났을 땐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 부도덕한 설득의 달인들은 우리를 함정에 빠뜨린다. 우리가 했던 말에 모순에 갇히게 만들어서 우리를 옴짝달싹 못하게 만든다. 협박만 안 했지 반강제로 선택하게끔 우리를 코너로 몰고 간다. 우리 사회는 일관성 있는 사람을 믿음 가는 사람, 좋은 사람으로 추켜 세우고 일관성이 없고 했던 말을 번복하는 사람을 신뢰가 없는 사람으로 본다. 그래서 내가 주장을 바꿔 거절하려고 하면 뭐야 당신 이렇게 쉽게 말 바꾸는 거짓말쟁이였어? 아주 신뢰가 가지 않는 불성실한 사람이구만. 라고 곱지 않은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볼 것이기 때문에 우린 거절하기가 쉽지 않다. 이제까지 내가 말했던 나의 꿀팁은 그냥 대차게 거절하는 것이었다. 그런데 이건 꿀팁이라기보다는 거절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결과론적인 이야기다. 오늘 진짜 꿀팁을 책에서 들고 왔다. 바로 상대가 나에게 하는 짓을 정확히 되짚어서 이야기해주는 것이다. 상대의 계략에 넘어가 내가 앞서 했던 말이나 행동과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 어리석게 승낙하려는 순간 불편한 느낌이 들면 즉시 상대가 나에게 벌이는 짓을 정확히 이야기하는 것이다. 어제 내가 말한 핸드폰과 인터넷을 함께 바꾸면 엄청난 혜택을 준다고 하고 점점 혜택을 없앴던 에스티 직원의 예를 들어보겠다. 당신은 엄청난 혜택을 미끼 삼아 핸드폰과 인터넷을 같이 바꾸게 결정하게 만들고 본인의 실적만 올리고 점점 혜택을 줄여서 처음과 아예 다른 조건으로 저를 계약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 전 이렇게 불순한 의도가 들어간 불합리한 조건으로는 계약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상대가 하는 짓을 입장 정립해주는 것이다. 나는 꽤 괜찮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부도덕한 상대는 내 탓만 하며 네가 이렇게 하기로 약속했잖아. 또 이렇게 했잖아. 네가 이런 거잖아. 라고 물고 늘어질 텐데 내가 오히려 반대로 당신 점점 말을 바꾸는 거 보니 나한테 사기치려는 게 확실해. 당신 나한테 이렇게 언행을 과하게 하는 걸 보면 나를 의도적으로 괴롭히려고 하는 게 확실해. 이렇게 상대를 입장 정립해주는 것이다. 그럼 분명 상대는 아니라고 할 것이다. 그때 빠져나오면 된다. 그때 선을 그어주면 된다. 오늘도 영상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